지금 저 신발 벗겨야 돼요.
자, 어두워지면 어떻게 해요, 우리는?
식탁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모산초등학교에서 다니는 레레입니다. 이게 저희 학교인데요. 예쁘죠? 저 이제 교실로 갈 거예요. 오늘 너무 춥지? 저도 추워요. 저 한국어 잘 못하는데 이해해줘요. 솔직히 말하면 저 오늘 너무 힘들어요. 말하지 마세요. 이제 저 도착했는데요. 이게 저희 운동장이에요. 멋있죠? 여기에서는 저 체육하고 지금 저 신발 벗겨야 돼요. 어머. 저 이제 올라갈 거예요. 이거 봐봐요. 멋있죠? 도착했어요. 이거 6학년 2반이에요. 저희 교실에. 제 친구랑 이게 저희 친구예요. 인사 좀 해.
BTS 지민 좋아요.
랄랄랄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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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Best friend.
이거 저 친한 친구예요.
나는 신라예요.
저는 권윤아예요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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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난 상쾌해. 왜 찍어?
그냥.
안녕하세요. 지금 과학 시간이요.
나 차 만들어야지. 다 같이 만들어야 되잖아. 근데 하나하나 만들어. 그래.
멋있지? 나도 알아.
얘한테 난 상쾌해.
오! 지금 과학 수업은 끝났습니다. 재밌었어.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한국어 수업이 같이 가볼까요?
글도 있는데 우리 방학생활 부분 책 펴볼까요? 우리 한국어 2권 공부하는 친구들은 116쪽이에요. 116쪽 한번 펴보세요. 레레는 겨울방학 때 뭐 할 거예요?
저 친구랑 놀할 거예요.
아, 친구랑. 좋아요. 그러면 놀다 한번 해볼까요?
헐.
4, 맞아요. 24. 24개로, 자, 밤이 어때요?
아, 그 뭐지?
레레. 자, 어두워지면 어떻게 해요, 우리는?
기탁이요.
얇아요.
옛날 사람들은 옷이 얇아요.
얇아요.
자, 제목을 어떻게 정해요? 제일 중요한 제목에 꼭 들어가야 될 말.
사진? 사진? 이유. 오케이. 이렇게? 아니, 너무
오케이.
내 좋은 점이 뭐야?
레레는 친구들 다 잘 도와주고 좋아요.
이거 저희 급식 메뉴예요. 엄마. <laughs> 맛있죠?
동학고야. 밥 맛있게 먹었어. 교실 한 번 더 가볼게. 멋있지? 나도 알아. 아, 엘리베이터 타고 싶은데 안 돼, 안 돼.
나 안 보고 싶었어?
보고 싶었어.
그치?
나도.
이것도.
제가 잘 만들어지긴 했죠.
아니.
너?
왜? 시작. 마시멜로. 체키라. 마시멜로. 마시멜로. 야, 방어. 레레 브이하자 나랑. 하나, 둘, 셋.
레레 잘해. 잘해. 맞아?
아, 맞잖아. 왜 이거 너 베꼈지?
레레레레.
반지름이 뭐야?
16이었어 여기?
8이잖아.
만지지 마, 만지지 마.
그럼 10. 점수해 빨라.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줘. 네. <laughs> 레레 너무 크게 웃는 거 아니야?
야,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.
Did you buy that in the? No, I didn't.
안녕하세요. 저는 레레 친구고요. 만나서 반가워요. 아, 제가 레레랑 은근 닮긴 닮았는데. 아, 사람들이
안 닮았, 나 아니야? 아니.
아, 제가 요즘에 레레랑 닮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.
갈 거예요. 저는 보산초등학교의 밴드 시그너스 보컬이에요. 왜냐고요? 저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해요. 소개.
소개. 안녕, 내 이름은 엔젤이야. <laughs>
6학년 1반 성담이시고 나는 베이스를 담당하고 있지만 지금은 공연을 잘 못해. 실력이 안 돼서 그래. 미안해. 안녕, 나는 정석현이야.
저 이제 노래 시를 불러줄게요. I like Busan 초등학교 because there are a lot of nice teachers and I'm able to learn in a fun way. And I think coming here was actually a great choice for me. Well, I think it would be nice for some other foreigners like me to come to Busan 초등학교 and learn Korean funly and be happy and yeah.
저요. 저요. 레레는 어떻게 생각해요?
저 똑같아요. 아니요?
그죠, 레레.
Well, I'm really sad, but I know that I have to go to middle school, and I also miss my teachers and my friends, but I also have to focus on studies. 레레처럼 한국어 더 즐겁게 재밌고 배우고 싶으면 묘산초등학교로 오세요.
와! 와!